이 시간에 다운타운 사역과 빅토빌 사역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가는 곳마다 복음이 열리게 하시고 가는 곳마다 죽은 자들이 살아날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신앙의 기초. 지금 우리는 기초가 아닙니다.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됩니다.
아멘.
젖만 먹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아멘. 아멘.
신앙의 기초를 단단히 쌓아가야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신앙을 단단히 기초를 쌓더라면 지금까지 이렇게 살지 않았을 거예요.
Of course.
연태까지 헛세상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밥상교회 와서 이제사 신앙의 기초를 닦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곧 하나님 기초입니다. 기초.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 계셨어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몰랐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이 성경책이 기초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책이 없으면 우리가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몰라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책을 읽음으로, 책을 봄으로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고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책을 날마다 성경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은 바로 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날마다 읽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고 날마다 성경을 우리가 봐야 우리 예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경책이 우리 신앙의 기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책이 없으면 우리는 몰라요. 성경 말씀 자체가 하나님입니다. 성경이 바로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책을 날마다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셔야 예수님의 생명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6장 40절, 40, 54절을 보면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아멘.
예수님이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가 기초를 다져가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아니하면은 우리 생명 없어요. 우리는 죽은 자랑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갑니다.
Yes.
내 아버지 뜻이 또 무엇입니까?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Yes. 아멘. 아멘.
아버지를 아들 우리가 믿어야죠. 아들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지고 죽으시기까지 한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믿지 않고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또한 우리가 기초를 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보고 그랬습니다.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우리가 집을 지을 때는 잘 지어야 됩니다. 모래 위에다 지으면 안 됩니다. 반석 위에다 지어야 그 집이 단단합니다.
아멘.
바람이 불면 넘어지면 모래 위에 넣으면은 지으면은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초가 단단히 세워져야 집이 안 무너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도 단단히 기초를 잘 쌓아가야 우리 신앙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그랬어요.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그런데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고 했어요. 미련한 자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이 우리 신앙의 기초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꼭 붙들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해야만이 우리가 단단히 우리가 신앙이 단단히 기초가 쌓아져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한 주간을 배웠습니다. 기초 신앙에 대해서. 그래서 단단한 음식을 먹으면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Yes, yes. 아멘. 아멘. 이제.